자, 밑변의 길이가 이와 같이 주어졌습니다. 삼 플러스 루트 삼. 높이가 이 루트 육입니다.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. 넓이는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뭘 곱해? 밑변. 밑변이 이거죠. 그래서 삼 플러스 루트 삼 곱하기 높이 이 루트 육이죠. 이걸 이제 계산하시면 된다는 거죠. 자, 이거랑 이거랑 약분이 되네요. 그쵸? 이, 이하고 이하고요. 그래서 루트 육 곱하기 삼 플러스 루트 삼. 이걸 계산하는 거죠. 그래서 삼 루트 육이 되는 거고요. 플러스 얘랑 얘랑 곱하면 루트 십팔. 루트 십팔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이, 구, 십팔. 이 곱하기 구. 구는 삼의 제곱이죠. 구는 그러면 삼이 나가는 거죠. 삼 루트 이. 자, 요것이 삼 루트 이예요. 그래서 삼 루트 육 플러스 삼 루트 이다라고 넓이를 쓰시면 되겠네요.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단위겠죠. 다음. 자, 이 번 문제 보시면은 그 윗변의 길이가 루트 팔, 아랫변의 길이가 루트 사십, 그 다음에 높이가 루트 십인 사다리꼴의 넓이야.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? 사다리꼴의 넓이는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. 윗변이 얼마예요? 윗변 루트 팔 플러스 아랫변 루트 사십 곱하기 루트 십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루트 팔이라는 것은 사, 이, 팔이죠. 사 곱하기 이. 사라는 것은 이의 제곱이죠. 그래서 이의 제곱, 이가 나갈 수 있죠. 이 루트 이. 자, 루트 사십이라는 것은 어떻게? 루트 사 곱하기 십입니다. 그쵸? 사 곱하기 십. 그럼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루트 밖을 나갑니다. 그래서 이 루트 십. 그래서 이분의 일에 여기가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루트 십이잖아요. 곱하기 루트 십을 써야 되겠죠. 자, 이 이가 공통이 있으니까 이를 앞으로 뺄게요. 인수분해 형태로요. 여기 이를 어디에다가 요 앞쪽으로 빼내도 되겠죠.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되는 거죠. 계산하시면. 자, 어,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. 루트 십에다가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십을 계산하는 거죠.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루트 이십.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십은 십이 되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루트 이십이라는 것은 다시 오, 사, 이십이에요. 오, 사, 이십. 그쵸? 이 사가 이의 제곱으로 나갈 수 있죠. 이로. 그래서 이 루트 오. 그래서 이 루트 오, 얘가 이 루트 오고요. 플러스 십. 그래서 정답은 이 루트 오, 십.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.